할렐루야! 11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잠언 말씀 22장 17절부터 끝절 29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니라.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하여 기록하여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속에는 새삼스럽게 지혜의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들어라. 내가 너에게 이렇게 지혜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유는 이런 것이다. 그런 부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이제 지혜롭지 못한 모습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너는 절대로 그런 모양이 돼서는 안 된다. 네가 갖추어야 될 모습은 그게 아니고 이거다. 불의한 것이 아니고 의로운 것이죠. 거짓된 것이 아니고 정직한 것이고요. 미련한 것이 아니고 지혜로운 것입니다. 참 미련한 것은 다양한 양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자, 미련해서 악한 꾀를 내요. 그래서 악한 행동을 합니다. 약한 사람들 막 괴롭히고 뺏어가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죽이십니다. 미련하여서 죽습니다. 자, 또 다른 미련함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미련해서 스스로 자신의 어리석음을 드러내고 스스로 함정에 뛰어들어가서 스스로 죽습니다. 미련해서 죽습니다.
미련한 원인 한 가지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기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스스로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잠깐 즐거운 것 같지만 더 오랫동안 슬퍼해야 되고 고통스러워해야 되고 후회해야 되고 그나마 그 생명이 지속되지 못하는 그런 지경에 떨어집니다. 반면 지혜로운 자는 처음부터 지혜로운 건 아닙니다. 어린아이 때에는 누구든지 어리석다. 잠언 1장에도 이 잠언의 말씀은 청년들, 아직 경험이 많지 않고 어리숙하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주시는 말씀이다. 그렇게 말씀하기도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모든 사람이 정서적으로 또 영적으로 어린아이입니다. 성경 말씀, 잠언의 말씀이 필요 없는 충분히 성숙한 사람은 정말로 드뭅니다. 그리고 그런 성숙한 사람은 계속해서 성경 말씀, 잠언 말씀을 듣고 배웁니다. 오히려 어리석은 자들이 아, 그거 다 아는 거야. 뻔한 내용이구만 뭐 하면서 건방진 태도를 보입니다. 자, 그렇게 스스로 연약함을 깨닫고 겸손하게 말씀을 귀담아 듣고 들었던 말씀을 잊어먹지 않고 잘 간직하고 그리고 때때로 들었던 말씀대로 말하고 들었던 말씀대로 행동하고 그렇게 하는 것, 그것은 당장은 손해가 되는 것 같은데 나중에 큰 이득이 된다. 당장은 어리석은 행동 같은데 과연 그것이 지혜로운 것임이 드러난다. 당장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전부 보고 계시더라. 세상에 줄 수 없는 보상을 하나님께서 해주시더라. 그런 것들이 잠언의 교훈들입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서 정말로 저는 교훈을 배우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교훈을 깊이 절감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첫 구절 17절에 너는 귀를 기울이라. 자, 지혜의 말씀이 원래 없어요. 굳이 표현하자면 내 바깥에 있어요. 나에게 없어요. 근데 그 지혜의 말씀이 나에게 들어오려고 할 때 먼저 귀를 통해서 들어옵니다. 먼저 그 말씀이 우리 귓전을 때립니다. 그런 다음에 그것을 우리가 이거 지혜의 말씀이네? 잘 들어야지. 마음을 집중해서 귀를 기울입니다. 잘 듣는 것이지요. 그렇게 하면 그 지혜의 말씀이 흘러내리는 것이 아니고 튕겨져 나가는 게 아니고 우리 마음 속으로 들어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말씀 중에 몇 퍼센트나 우리 속으로 들어옵니까? 참 안타깝고 하나님께 죄송한 일입니다. 다 듣지 못해요. 듣지 못하는 부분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나 참 감사하게도 많이 잃어버리는 중에도 어떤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들어옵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죠. 자, 그렇게 마음속으로 들어온 말씀 어떡할까요? 18절에 잘 보존하고 있어라. 잃어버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예? 잃어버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어린 아이들한테 뭘 외우라고 시켜요. 성경 구절을 외우라고 시키고, 학교에서는 시나 무슨 시조나 아니면 노랫말을 외우라고 시킵니다. 그럼 아이들이 그걸 외우죠. 어떻게 외웁니까? 중얼중얼중얼중얼 반복해서 말하죠. 예. 반복해서 말하지 않으면 잘 기억해내지도 못하고 어렵게 기억했던 것을 금세 잊어버립니다. 누가 잘 간직하는 사람입니까? 계속해서 반복해서 중얼중얼 말하는 사람입니다. 반복해서 중얼중얼 말하는 것을 묵상이라고 말합니다. 묵상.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뭐하는 자로다? 묵상하는 자로다. 그 묵상한다는 것은 작은 목소리로 읊조린다는 거예요. 기분이 좋아서 노래를 흥얼흥얼 갈 때 그 노랫말이 우리 입에서 읊조려지는 것처럼 바로 지혜의 말씀, 이거 잊어버리지 말아야지, 이거 잊어버리지 말아야지 하면서 입에서 계속 중얼중얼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옆에서 누가 툭 치면 조금 큰 목소리로 그 지혜의 말씀이 나가겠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고 보존하는 방법입니다. 자, 보존하는데 그 내용이 얼토당토하는 내용을 그렇게 읊조리면서 보존하려고 하겠습니까? 자기 입으로 말해 보아도 정말 좋은 말씀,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이에요. 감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소중하게 느껴지고, 그러니까 이제 읊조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마음속으로 잘 간직하고 있다가 결정적인 때가 되면, 적절한 때가 되면 계속 마음속에만 담아둘 것이 아니라 입 밖으로 말해야 됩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 18절에는 네 입술 위에 그 지혜의 말씀을 두는 것, 그 지혜의 말씀이 네 입술 위에 함께 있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을 간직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정확히 표현해내기 어려운, 그러면서 세상에 줄 수 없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말도 못하는 즐거움이 있어요. 지혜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간직하고 말하는 데에는 엄청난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것을 아름다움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신앙 전체가 뭡니까? 말하는 건 조금 하고 듣는 걸 많이 해야 돼요. 내가 기도하는 것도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내 기도를 잠깐 멈춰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귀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 듣고 얼마든지 기도할 시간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너무나 기도가 부족해요. 너무나. 말씀 얼마 듣지도 않는데 기도는 그보다 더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에 조금 더 힘을 내야 되기는 하지만 말씀을 듣는 시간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듣는 일에 열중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듣는 일에 열중하는 것이 쉬운 것 같은데 막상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렇지만 말씀에 듣는 일에 집중을 하면 정말 감사하게도 말씀이 들립니다. 할렐루야. 말씀이 들리면, 하나님하고 나하고 통하면, 그러면 죽은 자도 살아날 수 있고 내 기도도 다 이루어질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 깨달아집니다. 기도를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기도를 하는 것은 아무리 열심히 기도를 해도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지혜의 말씀을 너에게 말해주는 까닭은 너하고 하나님하고 좋은 올바른 관계를 형성하게 만들기 위해서다. 올바른 관계는 하나님 앞에 내가 머리를 숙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무슨 문제가 생길 때 다른 데 도와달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마치 아들이 아버지와 올바른 관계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올바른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지혜의 말씀이 필요한 것이죠. 말씀을 듣고 깨닫고 말씀을 듣고 깨닫고 말씀을 듣고 깨닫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아, 하나님은 전능하시구나. 아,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아, 그 하나님의 뜻은 이런 것이구나. 아, 그 하나님께서 내가 이런 방법으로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아, 내가 그렇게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구나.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영광을 돌리면서 옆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 대하여 소개하면서 이것이 우리가 사는 신앙인의 모습인 것이죠. 그 출발은 지혜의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과 원만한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런 최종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아비는 자식에게, 스승은 제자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 한번 볼까요? 자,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하여 특별히 기록했다. 너무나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말씀을 가르치는 스승은 영원히 제자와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다른 지역으로 떠날 수도 있고 그 수명이 다 되어서 유명을 달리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고 나면 이제 제자만 세상에 남겨지겠죠? 그 제자를 위해서 특별히 지혜의 말씀들을 기록합니다. 얼마나 소중합니까? 금은 보화보다 더욱 소중히 여기며 자주 그 글을 읽고 그 글의 의미를 깨닫고 외우고 그리고 자신도 또 다른 누군가에게 그 지혜의 말씀을 가르쳐 줄 수 있어야 되겠죠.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고, 그 다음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라. 참 놀라운 것이죠. 우선은 깨닫는 겁니다. 이 진리의 말씀, 이 지혜의 말씀, 이 생명의 말씀을 일단 네가 깨달아야 돼. 깨닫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처음 듣자마자 깨달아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반복해서 듣다 보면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러면 그때 깨달아집니다. 그리고 깨달아지면 진리의 말씀으로 대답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자신에게 묻는 자에게 대답할 수도 있고 자신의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르쳐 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단계까지 가는 것이죠. 제자였는데 그 제자가 어느 순간 마스터가 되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또 다른 어린 제자들에게 사부 소리를 듣게 되는 그런 성숙한 지혜자, 신앙인 어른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스승은 계속해서 지혜의 말씀을 가르치고 기록하고 또 가르치고 또 기록하고, 제자가 그 말씀을 어느 부분이 이해를 못하고 있는지 거기를 보충해주고 말씀대로 실천할 수 있도록 훈련시켜주고 때로는 야단치고 그렇게 해서 제자들을 양성하는 것이죠. 학원에 가면 한 달치 학원비를 내는 동안만 선생님입니다. 학원비를 더 이상 내지 않으면 동네에서 만나면 그냥 동네 아줌마, 동네 아저씨일 뿐입니다. 그런데 아비 어미는 자식이 볼 때 죽을 때까지 스승입니다. 어렸을 때 무수히 막 물어봅니다. 엄마 저거 뭐야? 엄마 이거 뭐야? 엄마 이거 읽어줘.
끝없이 물어보고 끝없이 가르침을 청하죠. 사춘기가 되면 부모가 가르치려고 할 때 기분 나빠합니다. 그러나 부모가 스승으로서의 역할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40살, 50살, 60살 먹었을 때, 야, 부모님께 물어봐야지, 이거 나 혼자 결정 못하겠다. 야, 이거 부모님 없이는 아무것도 결정을 못하겠는데? 마지막 순간까지 부모님의 도움을 구하러 찾아다닙니다. 그러다 부모님이 떠나면 너무나 안타까워하죠. 아직 배워야 될 게 많은데 먼저 가시면 어떡합니까? 그렇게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가 삶으로 깨달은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 줘야 됩니다. 물론 그 가르치는 기능이 학교라든가 또는 뭐 여러 가지 다른 형태로 많이 이제 이양이 됐습니다. 과거에는 전폭적으로 부모에게 모든 것을 배우는 것인데, 어찌 되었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부모를 통해서 또는 목회자나 선생님을 통해서 또 우리가 알게 되는 주변의 많은 경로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됩니다. 거기서부터 모든 인생의 행불행이 갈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어지는 말씀을 볼까요? 이어지는 말씀 22절에 악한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약한 사람을 괴롭힙니다. 너 힘없지 하면서 뺏어갑니다. 약하니까 뺏기는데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합니다. 이 나쁜 놈들이요. 성문은 어떤 곳이냐 하면 공개된 장소예요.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넓은 공터입니다. 거기서 소리 지르고 거기서 약한 사람 물건 빼앗으면 많은 사람들이 목격을 하는데 그 불의한 자들의 힘이 너무 세서 목격한 사람들이 입을 다물어요. 그런 포악한 상황에 동네 사람들이 정의를 세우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겁니다. 이어지는 23절 말씀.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자의 편에 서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곤고한 자의 편에 서서 변호해 주실 것이고 보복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변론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보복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미련한 자들은 거기까지 내다보지 못하니까 어리석게 연약한 자의 물건을 탈취하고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너는 저 노를 품는 자, 성급한 자, 그리고 울분 있는 자, 항상 화내는 걸 좋아하는 자, 그런 사람하고 같이 다니지 마라. 그들의 행위를 본받다가 네 영혼까지 올무에 빠질까 두렵다. 너는 사람과 손잡지 마라. 하나님과 손잡아야죠. 하나님과 손잡아야죠. 남의 빚을 보증을 서지 마라. 나쁜 놈들이요, 빨리 돈을 벌기 위해서 약한 사람 물건만 빼앗는 것이 아니고 어리숙한 사람에게 자꾸 보증을 서라고 합니다. 보증을 서가지고요, 쉽게 돈을 버는 것이죠. 자기가 돈을 들고 도망간 다음에 그 빚은 보증 쓴 사람이 갚으면 되니까.
이런 불의한 방법을 씁니다. 거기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갚을 것이 없으면 너 침상도 뺏기니까 그런 일을 당해서야 되겠느냐. 자, 그 다음에 28절에 선조들이 새긴 지계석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 땅, 이 돌을 지나가면 너희 땅. 서로 침범하지 말자. 근데 땅에 욕심이 있으니까 지계석을 번쩍 들어서 옮깁니다. 야 임마, 이제부터 여긴 우리 땅이야. 얼마나 나쁜 놈입니까? 선조들 때부터 세운 것을 수백 년 동안 한 번도 옮긴 적이 없는 것을 그저 자신의 욕심 때문에 남의 것을 빼앗는 것입니다. 내가 얻는 만큼 상대방은 빼앗겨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신원하신다. 하나님께서 그 약한 사람을 위해서 보증 서주시고 그 약한 사람 편에서 변호해 주시고 그 약한 사람을 대신해서 보복해 주실 텐데 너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느냐? 이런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벌려는 그런 시도를 버려라. 그럼 어떻게 합니까? 정당한 방법으로 해라. 열심히 노력해. 훈련해. 실력을 쌓아. 정정당당하게 이기란 말이야. 맨 마지막 구절이 그 말씀입니다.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비천한 자 앞에 서지 않는다. 왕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으려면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실력이 있어야 돼요. 무슨 재능이 있는 사람들 스튜디오로 초대해놓고 방송을 하는데 진짜 실력이 없으면요, 여러 번 실패합니다. 억지로 짜맞춰서 카메라를 조작해서 마치 그 사람이 해낸 것처럼 그렇게 방송을 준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방송국 직원들도 아주 힘들어합니다. 근데 진짜 실력이 있는 사람은 아무 때나 그걸 해낼 수 있는 거예요. 아무 때나. 그러니까 방송을 준비하는 사람이 정말 신기해하고 정말 깜짝 놀랍니다. 신기해하는 척하는 거하고 정말 신기하는 완전히 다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진짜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공부를 실제로는 하지 않아 놓고서 부정행위를 통해서 성적을 올리는 것, 그 사람의 실력이 곧 드러날 텐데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나 진짜 자기 실력이 있는 사람은 두렵지 않습니다. 제 시험을 봐도 아무런 두려움이 없는 것이죠. 그러나 부정행위를 저지른 사람이 제 시험을 보면 금세 그 실력이 탄로나는데 어떻게 할 겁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곧 그 진상이 드러나서 부끄러움을 당하는 자가 될 것이 아니라 진상이 드러날수록 빛이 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지혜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일상을 살면서 그 말씀을 계속 떠올리고 그 말씀을 실천해보고 계속해서 우리는 더 지혜로운 자, 더 성숙한 자, 더 온전한 자로 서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것이고 우리가 힘이 약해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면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평안하게 하나님과 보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